네, 안녕하세요. 포철입니다. 오늘은 제가 안산 중앙동에 왔어요. 이제 안산은 제가 있는 지역이기도 한데 여기에 드디어 TCG 매장이 들어왔습니다. 카드샵이죠. 이름은 LAS TCG입니다. 그리고 아직 6월 2일에 오픈 예정이에요. 근데 제가 이제 사장님한테 말씀드려가지고 오픈 전에 잠깐 찍고 가겠다. 왜냐면 오픈 때는 사장님이 바쁘시고 그러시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다 찍지를 못해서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포스터도 붙어 있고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체적인 리뷰를 할게요. 사장님이 지금 일하시느라 바쁘셔서. 자, 들어왔습니다. 그냥 이렇게 보시면 내부가 깔끔하죠? 엄청 깔끔합니다. 그리고 조금 있다가 저기 전시장 쪽도 가겠지만 좋고, 전체 이제 32분 정도 앉을 수가 있는데 그거는 아직 요 책상을 또 한 개가 더 있는데 그걸 붙이면 이제 32분 대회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LAS TCG 같은 경우에는 포켓몬이 메인입니다. 포켓몬이 메인이고 이제 사장님이 이제 나중에 또 다른 카드들도 들여오실 거고요. 우선은 포켓몬으로 먼저 시작을 하신다고 하시네요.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한국판이 이쪽에 딱 있고요. 그리고 좀 옆으로 쭉 가다 보면 놀라실 거예요. 일본판 박스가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물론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일본판은 가격이 좀 있어요. 깔끔하게 이렇게 가격도 해놓고, 제가 봤던 거 요거예요. 요게 무라카미 작가의 박스거든요. 무라카미 작가도 이제 TCG 카드를 만들었습니다. 카드 게임을. 그러니까 여기 이 카드를 제가 뜯었었는데 여기에 있어서 지금 고민이에요. 요거를 뜯을까. 제가 요거를 조금 모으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쭉 보시면 지금 일본에서도 조금 구하기 힘든 제품들도 있고 구하기 쉬운 것들도 있는데 일본에 갈 수가 없잖아요. 근데 여기에 지금 이렇게 물량이 어마무시하게 있습니다. 한국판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한국판들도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면 여기 뭐지 이게? 사장님 이거는 싱글인가요?
네, 싱글입니다.
아, 싱글이에요? 아, 싱글을 이렇게 판매하시네요. 와, 약간 일본 느낌이네요.
그렇죠.
네. 오, 이렇게 하고 계시는구나. 이렇게 하고 계시고, 오, 짱구도 있다. 오, 짱구도 있네요. 짱구 카드. 짱구 카드도 있고, 아직 가격이 없는 거 보니까 아직 안 붙이셨나봐요.
아, 네, 그거는
아, 준비 중이시구나. 제가 미리 봐버렸네요. 저 어쨌든 와, 짱구 너무 귀엽다 이거. 저 어쨌든 이렇게 싱글들도 일본처럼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셨네요. 와. 그리고 제가 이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 우리 포켓몬 로고는 이제 포켓몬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다 아시죠? 피규어들, 각 세대의 이제 애들 피규어들이 있고요. 여기 이 밑에는 요 장식장에는 사장님이 이제 루기아를 좋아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루기아 진짜 좋아하잖아요. 루기아의 전종을 이제 몇 개 안 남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거의 다 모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전시를 해놨습니다. 이런 거 구경하는 재미도 있거든요. 여기 다 이제 사장님 수집품입니다. 이런 식으로. 와, 어떻게 이거를 이렇게 모으셨지? 이렇게 해서 루기아 확실히 좋아하시는 거 보이고요. 자, 그리고 또 이쪽으로 넘어가면 이렇게 부스터, 일본판 부스터 박스들이 쫙 있습니다. 보시면 25주년 박스들도 있고요. 와, 이거를 다 이렇게 하셨네. 그리고 사장님이 또 PSA를 하시네요. PSA, 이게 전부 다 10점인가요?
전부 다 10입니다.
와, 이거 전부 다 10이네. 와, 이거 전부 다 10이네요. 와, 멋있습니다. 안에 팩도 있네요. 슬리브도 있고, 오, 짱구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좀 제가 봤을 때는 사장님이 수집하신 것들을 좀 내놓은 것들도 있고 전시해 놓은 것도 있고 그렇네요. 그래서 수집하시는 분들이 좀 좋아하지 않을까. 여기 보시면 팩들도 이렇게 전시를 해 놓으셨네요. 와, 진짜 여기 오시면 좀 구경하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안쪽에는 이렇게 promo 카드들도 조금 팔고 계시네요. 베이비 이로치랑 그런 것들도 있고 AR도 밑에다가 전시해 놓으셨네요. 요거는 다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좀 한국판들도 있지만 일본판이 좀 많이 있으시네요. 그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는 위탁이라고 합니다. 위탁인데 이제 이렇게 피규어들도 나중에는 여기에 빠지면 이제 뭐 카드나 이런 위탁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위탁을 하시겠죠. 여기 옆에처럼 이렇게 피규어랑 이렇게 요거는 또 개인이 또 위탁을 하시나 보네요. 오, 야, 씨. 약간 작은 일본 샷 느낌이 좀 듭니다. 요것도 개인 건가 봐요. 와, 이렇게 전시를 해놓는구나. 뭉크도 있네. 우와, 고라파덕도 있고요. 야, 자, 이런 식으로 좀 전시를 해놓고, 그리고 여기 뒤쪽은 이제 우리 TCG 하시는 분들이 게임을 할 수 있도록 하고, 당분간은 게임을 하실 때 매트를 조금 들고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다른 데처럼 이렇게 프린팅이 되어 있는 책상이 아니기 때문에 매트를 들고 와서 게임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게임 할 때 사장님 뭐 테이블비나 이런 건 있나요?
아, 전혀 없어요.
아, 없습니까?
네.
아, 네, 테이블비도 없다고 합니다.
편하게 오셔서.
그냥 오셔가지고 그냥 음료수 하나 사드시면서 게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생각보다 뭐 좁다면 좁고 뭐 그렇게 느끼겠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게임하는 데는 아무 지장 없고 여기 간격도 생각보다 넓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자주 여기 와서 디지몬 카드나 울트라맨 카드 뭐 이런 걸 하지 않을까. 저는 이제 포켓몬 카드는 포켓만 하고 있습니다. <laughs> 모바일 게임으로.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둘러봤는데, 이거 구경하는 재미가 진짜 있을 것 같아요. 오셔가지고 한번 구경 한번 해보시고, 요거는 1차 촬영이고요. 제가 오픈 전에 사장님께 말씀드려서 좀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촬영을 하려고 했던 거고, 오픈하고 다시 올 겁니다. 다시 와서 지금 저기 보이시는 이런 카드들도 좀 구매를 해가지고 제가 카드 개봉하는 영상도 찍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덕대님이랑 한번 말씀드려가지고 와가지고 또 한번 카드 또 일본 카드 한번 개봉하는 또 그런 것도 한번 해보려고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LAS TCG였습니다. 안녕!